네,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일일 금요일 오늘 한 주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종목 에이치엘비고요. 주가와 분석. 어제 시간의 하한가가 나타났는데 이게 왜 나타났는지 여러분들도 아마 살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이제 HLB 간암 치료 신약이죠. 리보세라닙 승인 여부를 육 개월 내에 결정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기간이 늘어남에 따라 투자 심리가 굉장히 하회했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저는 이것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이것은 기회입니다. 우리 HLB 여러 번 느껴보셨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수익 프로젝트 반 입장하기 여러분들께 방 하나 만들어 드릴까 합니다. 여기 문자 주신 분들 제가 HLB 전용방으로 초대해 드려서 여러분들께 HLB 이 한 종목으로 모든 극강의 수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칠팔사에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 발송해 주시면 되고요. 문자 발송하고 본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목을 제가 에프디에이 삼월에 승인이 난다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리보세라닙의 승인 여부는 육 개월 이내이고요. 에이치엘비가 현재 본 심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일단은 심사 진행을 향후 전망으로 클래스 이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삼 개월짜리가 있고 육 개월짜리가 있는데 육 개월로 우선은 분류를 했고요. 그 기간이 늘어남에 따라 여러분들이 이제 에이치엘비를 투자한 여러분들의 자금이 어느 정도 투매로 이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실망 매물이죠, 어쨌든. 하지만 이제 미팅을 통해서 캄렐리주맙 생산 공정과 품질 관리에 대한 추가 요구사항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는 생산시설에 대한 최종 점검 단계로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사 종료 후에 이제 한 사, 내년 삼월 이십일 이내에 신약 승인 여부를 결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저가라고 느껴져요. 어차피 갈 종목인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렇게 시간의 하한가 해주면서 오늘만 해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 도대체 왜 이거를 호재라고 생각을 안 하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칠팔사에 구삼구육 문자 사 번 주신 분들 제가 매수 타점 기가 막히게 잡아 드릴 거고요. 큰 정보 다들 받아가 보실 수 있으니까 꼭 정리된 내용까지 여러분들 살펴보시고 지금 차트 보면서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 일단 차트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제 오월이죠. 최고가 십만 육천구백 원에서 하한가, 이연 하한가, 이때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 사만 오천 원까지 밀렸던 때.
이때 지금 개인들도 어마어마하게 추가 매수를 땡겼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팔만 원대에서 구만 원 이때 많이 갇혀 있었는데 결국엔 다시 올라와 줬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이만큼 단기간 내에 두 달 만에 이렇게 올라와 준 상황 속에서 계속 조정 행보를 하고 있었죠. 아마 에이치엘비로 최고가를 찍고 하한가를 두 번을 맞았어도 수익을 안 가져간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늘 그래 왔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다? 이렇게 점 찍고 갭하락을 해줬을 때 이때가 기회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회. 에이치엘비는 기회를 계속 줍니다, 여러분들. 기간이 나오면서 어차피 기대하는 사람들은 많을 거고요. 투자 심리는 계속 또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늘 해왔던 것처럼 그냥 우리는 매수를 하면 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칠만 이천 원에 일단은 매수를 잡아놨어요. 비중의 사십 퍼센트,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일단 홀딩을 하고요. 현금화 한 상태에서 가지고 있고 칠만 이천 원을 일단 넣어 놓은 상황에서 우리 한번 지켜보자고요. 이게 당연히 올라가죠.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제가 추후에 또 이 탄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하나 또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은 씨엠씨 재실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생산공정과 이제 품질 관리는 신약 허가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죠. 생산과 관련된 품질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약물의 안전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사 준비는 이미 오월부터 항서제약 측에서 마쳤고요. 이번 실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경우에 신약 승인 가능성이 더욱 높아질 예정이니까 실사, 이 실사가 오케이 사인 난다. 그러면은 어차피 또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올라가고요. 구만 원에서 십만 원대는 탈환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 고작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 정도만 빠졌으니까요. 우리는 일단 이거를 챙기고 가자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HLB 말고도 하반기 제가 바라보고 있는 픽 종목 여러분들께 또 하나 소개시킬 건데요. 일단은 강원랜드랑 제이엔티씨는 이렇게 오픈을 해드립니다. 길게 봤을 때 전망적으로 나쁘지 않다. 괜찮은 종목이다. 하지만 제가 이 블라인드 처리해 놓은 이 종목 문자 주신 분들만 드릴 거예요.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 주시면 되고요. 베스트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뒤에 베스트라고 말씀해 주세요. 혹은 핫 종목, 전 이게 제일 좋을 거라고 봐요, 여러분들. 왜냐? 아마존 관련주도 재료로 존재하기 때문이죠. 이거 두 종목 굉장히 좋습니다. 하반기까지 그냥 들고만 가셔보세요. HLB 제가 지금 사십 퍼센트 비중 태웠다고 했죠, 여러분들. 남은 육십 퍼센트에서 이 종목 삼십 퍼센트, 이 종목 삼십 퍼센트 이렇게 세 종목만 포트를 구성해 놓아도 하반기 때 여러분들 부자 됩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가져갈 수 있고요. 제 이거 부자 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정도로 딱 세 종목, 그냥 세 종목 넣어놓고 지금 지수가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금리 인하를 했어도 이미 시장의 반응은 그닥 좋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넣어두세요. 넣어두시고 뭐 추워질 때 한번 오픈해 보십시오. 문자 어떻게 주면 된다? 이렇게 사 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방도 있습니다. 이 방 정보방 입장 클릭하셔가지고 제가 채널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텔레정보방 입장할 수 있도록 무료방도 오픈을 해놨습니다. 또는 아까처럼 주력주를 받아보고 싶다, 실질적으로 매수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사 번 전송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주시면 되시고요. 마지막으로 나는 지금 종목이 다 물려 있어서 문자를 보내도 저는 못 들어가겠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종목 분석도 해드립니다. 아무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런 종목을 어떠한 방향성인지 여러분들도 아시고 대응을 한 다음에 종목 교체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방향성 제가 해드릴 테니까 여기 설문조사 눌러주셔서 참여만 해주시면은 종목명, 수량, 평단가 이렇게만 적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적어주신 분들 제가 따로 종목 살핀 후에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다 모든 정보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서비스를 다 가지고 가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이번 주 한 주 잘 버티셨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 제가 더 신나게 좋은 종목 그리고 증시 상황까지 여러분들께 가치 투자를 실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